소수 끝자리 0 알아보기. 0.3과 0.30은 같은 수입니다. 소수는 필요한 경우 오른쪽 끝자리에 0을 붙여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0.3은 0.30과 같다. 그렇다면 필요한 경우라는 건 어떤 경우를 말하는 걸까요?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다른 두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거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다른 두 소수의 합과 차를 구하고자 할 때에 필요한 경우 오른쪽 끝자리에 0을 붙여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. 기억할 것은 0.3과 0.30이 같더라라는 것 확인해 두세요. 소수의 크기 비교하기. 수직선을 이용하여 두 소수의 크기 비교하기. 수직선에서는 보다 더 오른쪽에 있는 수가 왼쪽에 있는 수보다 큽니다. 그렇다면 0.35와 0.64 수직선의 이 각각의 수를 표현해 보았을 때 더 오른쪽에 있는 수가 더 큰 수가 된단 말입니다. 따라서 오른쪽에 있는 수가 더 큰 수라 0.64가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. 자, 이제 모는 종이를 이용해서 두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려고 합니다. 그렇다면 더 많이 색칠된 쪽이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. 0.43만큼 색칠하였고 0.52만큼 색칠을 하였어요. 그렇다면 더 많이 색칠이 되어져 있는 건 0.52네요. 그래서 0.52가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있죠. 이런 방법으로 두 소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군요. 자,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같은 자리의 수 비교하여 두 소수의 크기 비교하기. 그렇다면 우선은 1의 자릿수가 큰 수가 더 크다라는 것 생각해 두자. 0.9와 1.3의 경우 1의 자릿수를 비교해 주었더니 0하고 1 중에 1이 더 크더라. 따라서 1.3이 더 크다. 그런데 1의 자릿수가 같으면 어떻게 할 것이냐. 이럴 때는 소수 첫째 자릿수가 큰 수가 더 크다. 예를 들어 2.6과 2.48 생각해보니 이렇게 1의 자릿수가 같아요. 근데 소수점 아래 이거는 하나, 이거는 소수점 아래 자리가 하나, 둘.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많으면 더 큰 수일까요? 아니죠. 우리는 이때 1의 자릿수가 같기 때문에 소수 첫째 자릿수를 비교하여 6이 4보다 크니까 2.6이 더 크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소수는 필요한 경우 이렇게 오른쪽 끝에 0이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여 자릿수를 맞춰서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런 것도 살펴두자고요. 그렇다면 소수 첫째 자릿수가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? 소수 둘째 자릿수가 큰 수가 더 큽니다. 3.33과 3.34 어때요? 1의 자릿수가 같고 소수 첫째 자릿수가 같죠? 이럴 땐 소수 둘째 자릿수를 비교하여 소수 둘째 자릿수가 큰 수가 더 크다라고 표현하세요. 그런데 소수 둘째 자릿수까지도 같으면 어떻게 하죠? 이럴 땐 소수 셋째 자릿수가 큰 수가 더 큽니다. 7.267과 7.264는 소수 둘째 자리까지의 수가 같기 때문에 소수 셋째 자릿수를 비교하여 7이 4보다 더 크니까 7.267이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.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정리하여 나타내 보세요.